알찬 금융정보를 들고 찾아왔습니다. 신용카드 현금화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본인이 소지하고 있는 신용카드 한도 내에서 필요한 금액만큼 현금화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소액결제와 같이 정해진 한도 내에서 진행하는 게 아닌 본인 신용카드로 현금 마련이 가능해 십 분 내외로 목돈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신용카드 현금화를 이용해서 십 분 내외로 목돈 마련할 수 있는 꿀팁과 정식 등록업체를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신용카드 대출의 한도에 대해 알아볼게요. 신용카드 대출은 개인의 신용을 기준으로 현금을 빌려주는 상품이기 때문에 은행에서 신용점수, 소득 등 여러 가지 조건을 부합해 심사를 통해 진행할 수 있는데요. 따라서 개인의 신용 등급이 낮다면 승인이 부결되거나 한도가 적어 또 다른 대출을 받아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추가 대출을 받는 경우 신용 등급이 최악으로 하향할 수 있어 걱정과 부담이 앞서는 게 사실인데요. 그래서 부족한 한도를 채울 수 있는 간단한 대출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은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정식 등록업체에서 진행할 수 있는 신용카드 현금화인데요. 본인의 신용카드 한도 내에서 필요한 금액만큼 현금화할 수 있는 방법으로 주어진 한도마다 차이가 있지만 최대 이백만 원 이상의 목돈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이쯤에서 신용카드 현금화 방법을 살펴볼게요. 신용카드로 상품권을 구매한 뒤 이를 다시 현금으로 전환하는 방식인데요. 백화점 상품권이나 온라인 플랫폼에서 판매하는 모바일 상품권을 신용카드로 구매한 다음 구매한 상품권을 현금화 업체에 판매해 현금으로 바꾸는 방법입니다. 저도 지인이 추천해준 정식 등록 업체를 통해 목돈을 마련한 경험이 있는 만큼 고정 댓글에 링크를 걸어놓은 업체 이용을 적극 추천합니다. 특히 이 업체는 복잡한 절차나 별도의 서류가 필요 없고 오직 본인의 신용카드 한도만으로 현금을 마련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 단 십 분 내외로 목돈 마련이 가능해 신속하게 현금을 융통할 수 있습니다. 진행 과정을 비롯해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에 공식 홈페이지 접속 후 상담 신청을 하면 상담원이 자세하게 안내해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